다 씻었고요. 요거는 그냥 뿌려줍니다. 이거는 이거예요. 그때 제가 협찬 받았던 어나더 스킨더랩. 그냥 물 토너라서 뿌려주고 있고 수분 세럼입니다. 블랙티 유스 인핸싱 앰플. 이거 원래 삼십 밀리리터인데 오십 밀리리터짜리 대용량으로 샀어요. 많이 안 발라도 엄청 고보습 앰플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고보습 크림입니다. 저 블랙티 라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니스프리. 얘가 되게 무거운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발라도 보습감이 엄청납니다. 나이트 케어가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립밤 바르고 자요. 클라뷰 너리싱 케어 립 슬리핑 팩. 슬리핑 팩인데요. 이렇게 푹 떠가지고 이렇게 바르고 또 푹 떠서 이렇게 바르고 그리고 아침에 면봉으로 싹싹 해주면 매끈한 입술이 됩니다. 좋아요. 라네즈 립 슬리핑 팩도 좋고 이것도 좋은데 이게 한 사천 원 정도 싸요. 근데 효과는 비슷하다. 추천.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꽂힌 립이 있어요. 이거는 어뮤즈 베베 틴트 파파야 코랄이라는 색이고요. 안쪽에 얘를 발라줘요. 베네피트 뭐더라? 맨날 까먹어.
듀이 립 틴트 구 번. 그리고 요거 발라줍니다. 이거는 베네피트 버터밤. 하여튼 뭔 코랄색이에요. 그래서 얘를 올려주면 이렇게 생겼고 저는 그냥 손가락에 요만큼 짜서 씁니다. 반짝반짝해져요. 저 버터밤이. 짱! 삼월에 올리브영 빅세일 시작하잖아요. 삼월 일일부터인가? 그래서 맨날 이런 거 보고 있음. <laughs> 맨날 살 거 막 맨날 올리브영 어플 들어가가지고 맨날 보고 있어요. 아침에는 좀 밤에 일찍 자잖아요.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에 약 먹고 자는데 뭐라 그래야 되나? 딴짓? <laughs> 뭐라 그러지? 밤 늦게 핸드폰 하면 이것저것 하잖아요. 막 그런 거를 아침 시간에 하는 것 같아요. 저녁에 자느라고 할 시간이 없으니까 일찍 일어나서 <laughs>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 딱히 하는 건 없습니다. 그냥 이런 거 하고 배고프면 밥 먹고. 왜냐면 약 기운이 좀 빠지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몽롱한 약 기운이 빠지는 시간과 딴짓하는 시간과 아침에 일기도 쓰고 뭣도 하고 좀 그러는 시간들을 합쳐서 써야 되니까 좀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 지금 씻고 일기도 다 쓰고 적고 싶은 것도 적고 딴짓도 하고 이제 호두 밥도 줘야 되고 그런 걸 다 해도 늦어도 여섯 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아침 시간은 느리게 간단 말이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저녁 시간은 진짜 빨리 가고 아침 시간은 좀 느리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리고 출근하기 전에 제가 꼭 하는 게 있어요. 큐티클 에센스랑 핸드크림을 바릅니다. 이 큐티클 에센스는 그냥 쿠팡에서 되게 싸게 파는 거거든요. 약간 이렇게 생겼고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지금 요만큼 남은 거거든요. 이렇게 펜처럼 돼 있고 돌리면 오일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걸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저는 매번 쓰고 있고, 뭐 비싼 것도 많은데 한 대충 싼 거 사가지고 어차피 오일은 똑같은 거니까 되게 싸거든요. 두 개에 팔천 얼마? 구천 얼마? 제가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 되게 좋아해요. 큐티클 다 가라앉고 이렇게 반짝반짝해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핸드크림 바릅니다. 제가 물류센터에서 일하잖아요. 핸, 그 손이 진짜 건조하단 말이죠. 바르고 손바닥까지 다 바르고 출근을 한답니다. 짠! 이렇게 촉촉하게 출근을 합니다. 출근 준비는 다 했고요. 지금 시간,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제가 한 여섯 시 오십칠 분에서 팔 분 사이에 나가거든요. 안녕. 이 정도? 딱 일 인분만 해서 이제 먹을 거예요. 딱 봐도 양이 적죠? 건강을 찾겠어. 뱃살도 너무 많고요. 새해를 맞아 건강을 챙기는 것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적은데? 어, 이거 거의 두 젓가락인데? 아닌가? 조금만 더 먹을까? 너무 적, 너무 적다. 좀만 더 먹겠습니다. 새우 다섯 알, 양배추 한 줌. 어머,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해? 뭘 어떡해? 버려. 양배추 들어가. 완성.
많이 했네. 아까 전에 처음 넣은 정도만 해야 되나 봐요. 그리고 핫도그. 많이 했네. 그 제가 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양이 되게 많은 양인가 봐요. 그죠? 아, 왜 이렇게 적지? 싶을 정도만 넣어야 일 인분인가 보다. 음. 음.
커피식이잖아.
음.
몰라, 이름 이름 저거 식당에. 이게 내가 킬게. 너 아니 빨리 먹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책이 있거든요. 바로 땅콩 일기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올해 또 출간돼서 샀고 이렇게 일, 이, 삼 권이 세트가 있습니다. 짠! 또 삼 권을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읽으면서 필사도 되게 많이 하고 되게 생각할 게 많아지는 내용들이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유전이라는 에피소드입니다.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추천. 곧 또 출근을 하겠습니다. 출근하고 퇴근하고 먹는 일상을 살고 있는 요즘입니다. 다들 그러시겠죠? 아 이러고 출근하고, 으아 이러고 밥 먹고, 으아 이러고 퇴근하고, 으아 이러고 저녁 먹고 자겠죠? 저도 역시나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요. 음.
아, 볶음밥 먹고 싶다. 볶음밥 먹을까요? 볶음밥. 음. 햄야채가 제일 맛있어.
아, 이거구나.
디저트까지 완벽.
맞아요, 맞아요. 한번 같이 마시자고 연락 먼저 주셔서 한번, 예, 진짜 둘이 진짜 재미없었어요.
음.
진짜 광주구나, 그치?
그 올리브영 삼월 세일을 맞이해서 제가 몇 가지를 질렀는데요. 얘 부피만 크지 별로 상관없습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큰 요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왜 크냐면 제가 과자를 시켰거든요. 막 투 플러스 원이더라고요. 뭐가 있냐면요. 일단 김부각을 샀어요. 콩마요가 진짜 맛있대요. 이게 그냥 오리지널이 있고요. 이 콘마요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찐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머, 호두 너무 귀여워. 하여튼 그래서 콘마요를 또 샀고요. 이건 그냥 각각 두 개씩 샀습니다. 이렇게 김부각을 샀고요. 베이글칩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대요. 피자 머시기. 근데 이거 지금 먹고 싶으니까 한번 먹으면 호두가 난리가 나겠지? 그러니까 이따가 제가 먹는, 먹을 때 한번 켜볼게요. 갈 길이 산말리기 때문에. 어? 이거 투 플러스 원이었나? 뭐야? 어? 투 플러스 원이었다. 이거 투 플러스 원이었어요. 그래서 세 개, 세 개. 그리고 이것도 투 플러스 원이어서 네 개를 샀더니 두 개를 더 줬다. 그래서 여섯 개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더티초코 프레즐. 더티초코 프레첼. 그리고 이것은 제가 옛날에 맛있다고 먹었던, 제가 브이로그에서 한번 먹은 적이 있어요. 영화 보던 날에 먹었던 건데 이것도 샀어요. 이것은 프로밋 프로틴 칩. 과자가 이게 투 플러스 원 해가지고 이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요거 토리든 수분 세럼 할인하길래 샀고요.
제가 수분크림이 없어요. 다 영양 보습크림이어가지고 수분크림을 하나 샀습니다. 그 다음 큰 요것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것을 좋아해요. 워터폼 클렌저거든요. 손에 그냥 손 한번 씻고 물 묻은 상태에서 짜가지고 얼굴 이렇게 문지르면은 폼처럼 변하거든요. 제가 맨날 선크림을 바르잖아요. 그래서 매일 데일리로 써주고 있는 건데 이만 얼마인데 만 오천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일리윤 거 좋아요. 그리고 짜자잔! 초코 좋아하는 사람들의 인생 과자라는 누텔라를 사봤습니다. 맛있대요. 과자를 미친 듯이 샀네. 요것을 까보겠습니다. 미니미. 진짜 올리브영 쇼핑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아, 팩을 열다섯 장을 샀습니다. 제가 밸런스풀 시카 마스크 토리든 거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이게 삼천 원이거든요, 한 장에? 근데 이게 천사백삼십 원인 거예요. 쟁였죠. 그리고 에스트라, 이게 새로 리뉴얼 됐대요. 새롭게 좋게 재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이 크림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라덴스 배럴 혀 클리너라고 진짜 좋대요. 혀 클리너계 무슨 뭐라고 하던데 하여튼 제가 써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뭐 핸드크림 요거 좋지. 브링그린. 이거 손 닦았으니까 한번 발라볼까? 그래, 이 냄새였어. 이거잖아. 이거 그 꽃향, 꽃향인데 그냥 꽃이 아니고 생화향 나는 그 브링그린 moisture moment 핸드크림 플라워라는 향이고요. 궁금해서 내려왔구나. 응? 블랙헤드 melting 코팩을 사봤습니다. 블랙헤드 좀 없애보려고. 네. 요것은 바닐라코 미니미 파운데이션이에요. 조그만 거. 그래서 만 얼마던데 요만합니다. 파운데이션. 요거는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파워핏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아이보리색 샀습니다. 파운데이션 없어요. 쿠션만 있기 때문에 샀고요. 이거는 그냥 젤 아이라이너 클린, 클리오 거 샀습니다. 다음 마지막 언박싱. 바로 이것입니다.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이게 진짜 좋대요. 거즈면이고 맨날 이렇게 닥토하는 용으로 좋다고 해서 사봤고요. 그리고 탕후루 틴트 샀어요. 이거 핵꿀자몽 봄 웜이신 분들 진짜 핵 추천이고요. 하나 쟁였습니다. 컬러그램 탕후루 탱글 틴트 핵꿀 자몽. 이렇게 샀고요. 끝입니다. 끝! 네, 저의 올리브영 삼월 세일 언박싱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과자만 잔뜩 산. 리얼 베이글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자 맛.
어, 진짜 베, <laughs> 베이글에서 피자 맛 나요. 우와, 맛있다. 음, 너무 짭조름하고 너무 맛있는데? 우와, 그냥 이렇게 생겼거든요? 진짜 맛있어. 음, 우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 <laughs> 아, 진짜 신기하네. 진짜 피자 맛이 나고 진짜 짭조름하고 맛있어요. 무슨 베이글 집에서 피자 맛이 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진짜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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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처음 딱 먹었을 때는 약간 피자 맛과 그런 게 섞여서 나면서 끝맛은 베이글 고소한 맛으로 끝나요. 와, 맛있네. 댓글에 사람들이 이게 찐이라 그랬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다고? 왕추천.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리얼 피자 베이글칩 올리브영 한번 가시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다. 그럼 안녕. 제가 과자 먹을 때마다 켜가지고 후기를 남길게요. 안녕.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나의 기대에 부응할 것인가? 음, 맛있네. 음, 맛있다. 생각하는 김부각 그 맛에 더 고소한 맛이 추가된. 고소해요. 맛있어. 음, 콩마요 사야 되네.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너무너무 고소한 김부각. 진짜 맛있다. 사람들 후기가 틀린 게 하나도 없어. 댓글에 다 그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후기에 여러분 콩마요를 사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음, 왕추천. 피자, 베이글 그것도 왕추천. 짱! 일단 오늘은 쉬는 날이고요. 샤워를 싹 했고 새 잠옷을 배송 받았습니다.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엄마랑 파묘 보러 가고요. 그리고 저거 바닐라코 이거 커버리셔스 조그만 거 파운데이션 올리브영 세일 때 샀잖아요. 근데 되게 또 이렇게 빛에 비추면 이렇게 광이 나긴 하는데 그 뭐랄까 glow glow한 그런 파운데이션은 아니고 막 너무 matte 이것도 아니고 semi matte한 파운데이션이더라고요. 색깔도 마음에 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비스킷. 와, 돌았다. 음! 혈당 스파이크. 와, 생각 없이 먹으면 이거 한 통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로 제 몸에 너무 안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아서 못 먹겠어요. 너무 달고, 와, 진짜 대박이다. 음, 진짜 혈당 빡! 세 개만 먹겠습니다. 세 개만. 오늘 갔다 와서 편집 마무리하고 업로드하고 그럼 될 것 같아요. 오늘 거까지 이번 주에 올릴 영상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아주 타이트하답니다. 요즘에는 세이브 영상이 없어요. 완전히 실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찍어서 이번 주에 올리는 약간 그런. 안녕.
먼저 내면 나눠내기도 하고 내 멋대로 내 맘대로.
됐어? 음.
음, 맛, 맛있다.
음.
Oh, thanks. Perfect. Cost. Oh, look, Mysterio is a fraud. But
No, he's been faking the whole thing for ages.
Yeah, he's using these like hologram projectors. Oh, that's
야, 마트 들려서 양파 좀 한 자루 사들고 들어가라 해놔.
So
사실 짬뽕보다 먹을 땐 짜장면이 맛있다 해놔.
Anything you want to tell us about your girlfriend?
주면 다 하지, 알아서.
이거 진짜 좋아요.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거즈가 진짜 얇아서 약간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이렇게. 오늘은 화장을 했기 때문에 꼭 닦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팩을 합니다. 이거 화장실에서 붙이고 나와야 되는 팩인데 왜냐면 에센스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 일단 여기서 해보겠다. 안 돼! 화장실 가서 하고 올게요. 안 돼! 하고 왔습니다. 짜잔. 보세요. 보이세요? 이 떨어지는 이 에센스들 볼에다가 척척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척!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팩이고요. 지금 올리브영 세일에서 천사백삼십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홍보 홍보. 어쨌든 저는 이러고 오늘 올라갈 영상을 편집할 거예요. 편집하러 갈게요. 안녕.